제이슨킹 수학입니다.
자, 주혁이는 하은이, 제이는 H하고 다섯 시 반에 만나기로 했지?
네.
근데 집에서 공원까지 삼십오 분 사십 초가 걸렸어.
네.
지금 시간이 이렇게 돼.
네.
지금 시간이 뭐야 이게? 다섯 시. 네 시에 다섯 시야. 네 시구나. 네 시 삼십 분. 넘었지? 삼십 분 좀 넘었지? 지금 넘은 거야 안 넘은 거야? 오에 가깝나? 이십구 분 오 초인가? 삼십 분 오 초지? 그러면 여기서 출발하면 삼십오 분 사십 초 걸리지?
네.
그럼 사십오 초지? 육십오니까 오가 되고 다섯 시. 그러면 다섯 시 반까지 얼마 남았어? 이십오 분은 안 되고 이십사 분 십오 초만 기다리면 되겠지?
네.
아, 그래도 일 분이 너무 오랬다. 아까비. 그 다음.
왜 근데 쇼트가 인기가 많아요?